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맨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새로운 키캡을 하나 샀는데요. 무슨 키캡이냐면 바로 아콘의 올드 승화 키캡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어, 가격은 약 삼만 원 정도고요. 구입은 네이버 아콘 스토어팜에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구성품은 이렇게 리무버가 따로 이렇게 비닐 지퍼팩에 담겨가지고 오고요. 좀 리무버가 좀 고급스럽게 생겼네요. 네, 키 뺄 때 아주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키캡이 든 박스가 하나 이렇게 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박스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을 하실 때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빼주신 뒤에 여기를 이렇게 열어주셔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 당겨서 열어주시면은 와, 이렇게 키캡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키캡을 꺼내 보았고요. 와, 지금 저는 영문 각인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한글 각인도 있고요. 일단은 키캡 상태가 상당히 좋고 깔끔하고 진짜 이쁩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여기요, 여기 무접점 키보드에 적용을 할 건데, 와, 어떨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키캡을 이렇게 열어주시면은, 오, 제가 키캡을 좀 오랜만에 사는 거라 되게 느낌이 좋습니다. 현재 일단 키캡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에스씨 먼저. 일단 키캡의 느낌은 상당히 부드러워요. 염료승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 키캡은 진짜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일 점 오 밀리미터의 두께고요. 피비티 키캡입니다. 가격 삼만 원대에 이 정도의 퀄리티면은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보시면은 각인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뭐 이런 문자 키들은 각인이 진짜 예뻐요. 이렇게 글씨가 큼지막해가지고 보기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무접점 키보드에 한번 이 키캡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키캡을 다 장착을 했는데 진짜 예쁩니다. 와, 진짜 정말 너무 예쁘고, 이게 엘이디가 이렇게 투과되는 게 아니라 밑으로 이렇게 사-, 은은하게 퍼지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와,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와, 진짜 예뻐요. 한번 불을 꺼볼게요.
와, 진짜.
와우.
이게 광량이 그렇게 밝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은은한 느시, 느낌이 있어가지고 와, 자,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이, 이렇게 키캡 밑으로 엘이디가 은은하게 퍼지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키캡을 꼈으니까 타건을 한번 해봐야겠죠. 그리고 이 키캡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스페이스바의 스테빌 소리가 좀 심각해졌어요. 보시면은 제가 이게 스테빌 윤활유가 이게 닦였나 해가지고 다시 윤활을 했거든요. 근데도 아직도 네, 이럽니다. 다른 키들은 문제가 없어요. 다른 키들은 멀쩡한데 유독 이 스페이스바만 좀, 그래서 이 점이 약간 아쉬워요. 이 점 빼고는 대체로 만족입니다. 진짜 삼만 원이라는 가격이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만족스럽고요. 타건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렇게 타건을 해보았는데요. 확실히 스페이스바 소리가 좀 많이 거슬리긴 합니다. 그래도 진짜 보기에는 상당히 이쁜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그럼 지금까지 플맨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뿅!